최근에 민주당 당원들끼리 모여서 얘기한 자리에서도 갑자기 민주당 당원이 뭐 30만이 늘었다.
예.
누구냐.
어허.
뭐 이런 이야기를 민주당 당원이 의문을 제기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래요?
네, 그러면 우리가 한번 그 실체를 확인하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통일교와 민주당이 결탁했다라는 정황은 전재수뿐만이 아니라 김대중 때부터 이어왔기 때문에 정말 통일교와 정당과 종교가 함께 결탁했다라는 정황을 확인하고 싶다면 특검이 확인해야 될 것은 민주당 당원 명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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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시점에서 한 가지 더 짚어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당에게 내란이라는 명목을 뒤집어 씌우기 위해서 특검이 과도하게 당사 압수수색을 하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일까지 있었잖아요.
예. 예. 예.
당원 명부 조회하고 압수수색하는 그 상황에서 당원과 국민의 상식의 편이 아니라 민주당과 특검의 편을 들었던 자들이 우리 당의 의원으로 남아 있습니다.
어허. 그래요?
한지아 의원이 당시에 특검에 옹호하는 입장들을 보여왔었거든요.
예?
그런 사람들은 사실 정상적인 정당이라면 저는 출당 제명 진작 됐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허.
사실 이게 또 신기하지도 않다고 생각이 되는 거는요.
예, 예, 예.
한지아라는 사람이 어떻게 공천받았는가를 우리가 확인을 해보면 물론 한동훈과의 친분도 있습니다만은 먼저 김대중의 최측근이었던 한화갑의 조카입니다.
예, 예. 네. 아, 예, 예.
내포죠. 내포 기득권인데 사실 그런 스펙을 가지고, 스펙도 아니지만 그런 자기 집안을 팔아서 정치를 하고 싶다면 민주당에서 했어야 되는데 이런 사람이 왜 우리 당에 들어왔고 옳은 일인 것처럼 당원을 배반하는 일을 했는지 우리가 확인해야 됩니다.
어허. 어허. 예. 예. 아하.